안녕하세요 쇼음막 중심의 MC 영훈 정하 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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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모두의 판타지가 실현되는 오늘 저희 빵 토, 리가 여러분을 판타지 세계로 초대합니다 이곳에는 허니처럼 달콤한 꿈과 설렘이 항상 넘쳐나고요 그리고 덫을 피해 이스케이프하는 미스터리한 모험들도 가득합니다 게다가 왓츠 모두, 모두. 조심 와우 네. 한번 빠지면 절대 헤어 나올 수 없는 분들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서 입장을 서둘러 주세요. 네, 자 다들 입장하신 거 같으니까 그럼 이제 슬슬 출발해 볼까요? 네. 모두의 판타지를 실현시켜 줄 이분들과 함께 떠나 볼게요. 먼저 매혹적인 다크 판타지 세계로 이끌 저희 더보이즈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고요. 가요계를 대표하는 레전드 댄싱 킹 박진영 PD님과 원조 댄싱 퀸 김원선 선배님과의 판타스틱한 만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따스한 온기를 전해주는 환상적인 보이스 레옥씨와 더욱 견고해진 세계관, 서, 세계관을 선보이며 다시 돌아온 빅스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본격적인 모험을 시작한 글로벌 루키 엔팀까지 함께합니다. 모두 놓치지 말고 신나게 즐겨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함께 알아볼까요? 11월 마지막 주쇼 음악중심 M차트, 이번 주 1위 후보 세팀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레드 벨벳, 아이브, 에스파, 네, 1위를 결정하는 방법은요. 유료 문자 메시지 샵 #0505번으로 응원하는 팀의 팀명 또는 고유 번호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메시지는 100원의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생방송 앱 투표는 아래 보이는 앱을 다운로드 후 응원하는 후보에게 투표해주세요. 네, 오늘도 많이 투표 참여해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생방송 투표를 시작해볼까요? 생방송 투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싱그러운 청춘의 에너지로 모두의 기분을 업업 업 시켜주는. 엠버스 앤드 원의 무대를 함께 만나볼까요? 나와주세요! 네! 세상을 향해 한 걸음 더 내딛는 엔팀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워트 웨이링! 안녕하세요 엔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기다려주신 팬 여러분들께 반가운 인사 전해주세요! 네! 오늘은 처음으로 음악 중심에 나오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그리고 항상 응원해주신 누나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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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멋있는 무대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네, 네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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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그럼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한 이번 앨범 소개부터 들어볼까요? 네 저희의 첫 번째 정규 앨범 퍼스팅 하울링, 퍼스트 하울링 NOW는요 나와 닮은 너와 함께 새로운 세계를 향한 출발선에 서 있는 지금 이 순간의 감정들을 담아낸 앨범입니다 오, 오, 멋진 포부가 담겨 있네요. 그럼 타이틀 곡은 어떤 곡인지 이어서 소개 부탁드려요. 네, 타이틀 곡워크라인은요뭐 홈의 시작을 알리는 곡인데요. 저희의 파프란 퍼포먼스 많이 기대 해 주세요. 네. 오. 네, 좋습니다. 이번 퍼포먼스에도 이러한 메시지가 잘 담겨 있죠. 자, 한번 보여 주실 수 있나요? 네, 이번 포인트 안무는요. 프리온테 클럼프의 여서들이 들어가 있는 안무입니다. 바로 보여 드릴게요. 음악 주세요. 나오는 멋진 퍼포먼스인데요. 여기에 준비한 무대가 하나 더 있다고 들었어요. 네, 바로 드 r o p 라는 거, 곡인데요. 네, 끔그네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저희의 모습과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담은 곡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께 오늘 N 팀 무대를 땡땡 N 땡땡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어, 네, 저는 에너제틱 앤 청량인 것 같습니다. 오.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저희도 그럼 기대 많이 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드롭, 드롭킥부터 워크라이까지 엔티맨 무대는 잠시 후에 확인해주시고요. 모두의 마음을 사랑으로 느끼는 제로 베이스 원과 드림랜드를 찾기 위한 거침없는 질주 MCND까지 함께 만나볼게요. 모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네, 모두를 빠져들게 만드는 강력한 주문을 외치며 돌아온 더 보이즈! 어서 오세요! 오우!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더 보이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 보이즈입니다. 아, 예. 예! 네, 반갑습니다. 팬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전해 주세요. 네. 네, 파트 2 6센스 타이틀곡인 와치이스로 컴백한 저희 더 보이즈. 멋있을 거예요. 와우. 기대 많이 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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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비 요즘 많이 추운데 좀 있다가 화끈한 무대로 따뜻하게 대표드리겠습니다. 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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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여러분을 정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Oh. 반가워요. Oh. 반가워요. <웃음> <웃음> 네, 그래 영은 씨, 혹시 MC가 되고 난 후에 첫 번째 컴백인데 yeah. 소감이 어떠신가요? Oh, 어 일단 이렇게 컴백을 어, 음악 중심에서 제가 MC로 멤버들을 oh. 인터뷰할 수 있어서 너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것 같고요. Wow. 그리고 또. 네. 앞으로도 저희가 컴백할 때마다 네. 제가 MC로 멤버들 옆에 서 있고 싶습니다. 와우. 오. 좋아요, 좋아요. 어, 좋습니다. 네, 그럼 설렘으로 가득한 인터뷰를 시작해볼게요. 네. 두 번째 정규앨범 파트 2로 돌아주셨죠? 다크 판타지로 가득한 타이틀곡 소개부터 들어볼까요? 네, 저희 타이틀곡 w a t c It은요, 저희 더보이즈가 배포유로 변신을 했거든요. 저희 더보이즈만의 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치명적인 매력에 빠지지 않게 조심하라고 경고하지만 절대 헤어나올 수 없을 겁니다. 모두 더보이즈 조심하세요. 자 하지만 이미 모두가 더보이즈표 다크 판타지에 푹 빠져버렸다고 하던데 맞죠, 에릭 씨? 당연히 맞습니다. 이 포인트 안무를 보면 빠져들 수밖에 없거든요. 한번 정말요? 한 번? 정말요? 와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악 주세요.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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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요 그럼 아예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더보이즈만의 매력을 조금 더 깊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좋습니다 네 저도 너무 궁금한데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케빈 씨 네. 저를 웃고 울게 만들 저의 mc 점수를 매겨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울게 만들어 드릴까요 웃게 만들어 드릴까요 냉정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오, 냉정하게 아이 잠깐만 정말, 좀만 좀만 완벽합니다 어0점 만점이에요 맞아요. 안 봤죠. 맞습니다 봤어요? 매번 모니터링 하고 있죠 멈치지 <laughs> 마요! 네! <laughs> 케빈 씨! 67%오내 어? 네? 어, 네. 고유번호? 어. 맞습니다 오, 오. 오, 오. 아주 세시가 더 노력하라는 거네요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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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네. 그리고 또 겸손한 자세 궁금한 게 있는데 네. 케빈 씨랑 정아 씨랑 생일이 똑같아요 오! 오. 진짜요? 오. 진짜? 와. 네 오. 운명 운명. 오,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그러니까요 네. 신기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네요. 네 좋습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패들럭 브론을 행운으로 바꿔줄 천사 제이콥 씨만의 긍정 메시지를 들려주세요. 네 더보이즈와 함께라면 네 어, 클로버 같은 행운이 날아오지 네. 네. 않을까요? 네. <laughs> 네더보죠라 <laughs> 네, 네. 클로버. 네 그리고 뉴씨 조현씨. 네. 네. 아무도 빠져나가지 못하는 나만의 덫. 나의 매력 포인트는요? 어, 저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을 사랑해 주시는 저의 목소리이지 않을까라고 오. 생각합니다. 와. 네. 그리고 저의 매력 포인트는 잠시 후 무대 위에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와. 네, 있습니다. 네, 이어서 큐씨. 네. 그 오늘 하루 이스케이프하고 싶던 순간이 있었을까요? 어, 저는 순간은 꿈속으로 이스케이프를 앞으로 하고 싶어요. 꿈속으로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상현 씨, 꿀처럼 달콤한 목소리로 가장 마음에 드는 네. 수록곡 한 소절 들려 주세요. 저의 유닛곡 더즐 한 소절 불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 yeah. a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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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요? Oh. 자, 그럼 oh. 에릭 씨. Oh. Yeah. 이번에 허니 노래 작사에 참여하셨죠? 그렇죠. 와우. 자, 실력발휘 기대해도 괜찮겠습니까? 아, 당연하죠. 한번 던져보세요. 허니로 이행시 가겠습니다. 오케이. 하, 나 둘, 셋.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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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니라고 부를 사람은 오직 니 아, 다음. 아, 아. 둘셋 아. <laughs> 아, 아, 이거 못 하는 거야? 와. 와. 네, 너무 잘했어요. 오. 아니야. 아니야 오늘이 지금 너무 야. 야. 아니, 오늘 너무 어설프게 띄어준 거 아니에요, 지금? 아, 너무 좋아 괜찮습니다. 저도 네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앞으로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영훈 씨 아직도 더보이즈의 입덕을 망설이고 있는 분들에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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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애교한번 날려주세요. 아주 아주 아주. 아 기대되는데요. 기대돼. 버비 아직도 입덕을 안 했어? 빨리 입덕하란 말이야. <laughs> 사랑해. 귀여 귀여. 네, 솔직하고 유쾌한 대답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laughs> 덕분에 우리가 조금 더 친해진 것 같아요. 네. 아. 네, 저희도 충분히 예의 된것 같으니 잠시 후 펼쳐질 무대에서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세요. 좋습니다. 그럼 더 보이즈의 무대는 잠시 후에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 전에 이분들부터 만나볼게요. 네, 올리원 싱어송라이터 박예담 씨와 더욱 천랄하게 빛날 판타지 보이즈. 넘쳐흐르는 자신감 드림캐쳐의 무대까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나와주세요 예, 선살 레오 씨와 함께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레오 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추위를 녹여줄 따스한 발라드 곡으로 돌아와 주셨는데 어떤 곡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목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라는 곡이고요 어 이번 겨울에 굉장히 따뜻한. 어, 위로를 해드릴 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네, 그리고 또 슈퍼주니어 멤버분들께서 이번 예예. 솔로 활동을 많이 응원해주신다고 들었는데 응. 특히 어제 은혁씨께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받으셨다고 아, 예. 하셨던데 어떤 어... 선물이었나요? 커피 차를 보내줬어요. 아 진짜요? 네 지금 또 남미 투어를 하고 있는데 오 어떻게 보냈지라고 했는데 제 제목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네 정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네 커피 차만 보냈어요. 커피를 안 보내고 아. <laughs> 아. 커피 차만. 네 그래서 왜뭐 기사님도 없고 뭐밥 먹으러 가셨는지. 네 그래서 오늘 또 신동 씨가 어, 커피를 사 오셨습니다. 네. 아, 네. 고마워요. 은혁이 형 신동이 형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려욱씨의 노래로 위로받고 계신데요 네네. 혹시 괜찮으시다면 저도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어딜 불러야 되지? 어. 기대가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 이 정도면 뭐 거의 인간 난로 아닌가요? 아, 마음이 너무 따뜻해졌어요. 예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렇다면 선배님 인간 난로로서 올 겨울을 따뜻하게 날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어저 개인적으로는 뭔가 따뜻한 핫초코나 아... 네, 그런 걸 이렇게 마시면서 어, 음악 중심을 보는 거 아... 추천합니다. 결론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좋은데요. 예, 예, 예. 뭐 최근에... 여러분들도 하나씩 추천해 주세요. 어 아니요 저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아, 돼 맞아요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이래 혹시 노래만 있다면 올겨울 따뜻하게 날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얼른 추위를 녹이러 가봐야겠습니다. 저희 무대는 잠시 후에 기다려주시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그 전에 컨셉돌의 귀한 믿고 보는 빅스의 컴백 무대와. 네 앞서 예고했던 판타지로 가득한 저희 더보이즈의 무대부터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컴백 더보이즈 올 연말을 댄스 열기로 뜨겁게 달궈줄 이분을 모셔볼게요 박진영 pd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겨울이 되면 가수로 돌아오는 박진영입니다 아 와우 아, 제가 너무 팬이었는데. 오늘 뵙게 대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저도 무빙 잘 봤어요. 어 감사해요. <laughs> 오늘 최선을 다해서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laughs> 열심히 한번 이해 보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번 신곡 Change the Man 어떤 곡인지 소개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어, 1980년대를 네. 대표하는 댄스 음악가 신스팝의 장르인데요. 네, 저와 또그 시대를 정말 주름 잡으셨던 댄싱퀸 김한선 님이 함께 오늘 공연을 하게 됩니다. 네. 오. 네. 이번 이번 신곡은 아주 특별한 분이 무려 30. 다음 질문에 제가 미리 대답을... 했어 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참 같은 실끼리 이렇게 같이 하게 만들면 안 되는데 제가 제 잘못이에요. 아. 네. 아무튼 김한선 님과 함께 네, 멋진 무대 오늘 준비했습니다. 우! 네. 쳐 줘요. 맞습니다. 네 맞죠. 네 드우니 네, 함께 찍은 뮤직비디오도 정말 화제인데요. 저는 특히 마지막 장면에서 그 선배님의 복잡 미묘한 표정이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어떤 의미셨나요? 연기를 또 같이 해본 사람끼리만 어, 네. 아는데, 어, <laughs> 옛날에 사랑했던 사이인데 이제 할수 없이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니까 그 아주 복잡 미묘한 그런 애틋한 걸 최소한 메소드한 그런 방법으로 표현해 보려고. 어. 저도 나중에 꼭 그런 연기 해보겠습니다. <웃음> <웃음> 네 그렇다면 두 분의 퍼포먼스가 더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혹시 이 자리를 빌려서 살짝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 김한선님은 지금 무대를 준비하고 계셔서요. 우리 JYP의 김한선인 설윤님과. 서현 어, 씨 언제 준비하신 거예요? 아 제가 지금 팔은 잘안 올라가지만 정말 열심히 연습했는데요 80년대 감성이 무엇인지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음악 주세요 마음속에서만, 속에서만, 네두 분의 특급 시너지 정말 장난이 아닌데요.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우리 설현이랑 등을 맞대고 도는 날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저더 이상 못 참을 것 같아요. 선배님 바로 만나러 가볼까요? 네, 그러면 저와 김한사님의 무대는 조금 있다가 보여드릴 거고요. 우선 먼저 컨셉을 호기심을 자극하는 컨셉퀸 레드벨벳의 무대부터 확인해볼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생방송 쇼 음악 중심 이제 곧 생방송 투표가 종료됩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5, 4, 3, 2, 1. 생방송, 생방송 투표 종료. 종료! 과연 오늘의 1위는 누가 될지 결과 보여주세요. 먼저 음악은 금만 점수입니다. 동영상 및 MBC 방송에서 점수입니다. 사전투표 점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생방송 투표를 합산한 최종 결과 보시죠. 자, 3위는 아이브고요. 그럼 오늘의 1위는 네 이번 주 1위 레드벨벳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레드벨벳 1위 정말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먼저 어, 저희가 1위할 줄 몰랐는데, 어 일단. 저희를 위해 많이 고생해 주신 레드프로덕션 언니, 오빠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SM... SM 식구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러비들 너무 감사하고 어, 네, 저희가 어, 6년 만에 어, 정규 3집으로 와서 많이 긴장하고 했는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활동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레드벨벳 이번 주 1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까요? 대한민국 음악의 중심 쇼 음악 중심 다음 주에도 기대요 쇼쇼쇼 안녕. <laughs>